챗지피티를 이용하여 수익 창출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. 주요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 일. 챗봇 서비스 개발. 비즈니스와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웹사이트 및 앱의 고객 지원용 챗봇을 개발하여 판매하거나 제휴할 수 있습니다. 이. 기업용 통합 솔루션. 기업의 워크플로우와 통합하여 문서 작성, 자료 요약, 번역 등의 작업을 자동화하는 솔루션을 제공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삼. 교육 및 컨텐츠 제작. 챗지피티를 사용하여 교육 자료, 기사, 블로그, 광고 등 다양한 컨텐츠를 작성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. 사. 리서치 및 데이터 분석. 자연어 처리를 사용하여 대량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리서치 결과를 기업이나 연구기관에 제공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오. 음성 인식 및 합성 기술. 챗지피티와 함께 음성 인식 및 합성 기술을 사용하여 에이아이 기반의 음성 서비스를 개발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 외에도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기술 결합을 통해 새로운 수익 창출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비즈니스 목표와 시장 상황에 맞게 적절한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하세요.